진짜 이놈 씨. 좋게 얘기하려고 그랬더니 돈이 안 돼. 아, 아, 저 참나 진짜. 아! 아저씨, 아저씨, 저기요. 아, 씨발. 어, 왜, 왜?
아빠, 난데 지금 뭐해?
야, 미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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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나, 미나야.
아빠 케이크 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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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사준다고 약속했잖아, 초콜릿 케이크.
어, 아, 그, 그거, 아, 아, 초콜릿 케이크.
아직 안 샀어? 아빠.
어, 미, 미나야, 아, 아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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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연락.
전화 좀 받아라. 밥 먹으러 갈래?
예, 서울경찰서 강력반.
예. 배고파 뒤져버리겠습니다.
아, 예, 잠시만요. 교통사고 제보 전화라는데 말입니다.
그럼 교통으로 돌려야지.
장난 전화야, 장난 전화.
어?
뭔데 그래?
낮에부터 계속 장난 전화가 와가지고요.
어. 하여튼 이 장난 전화의 새끼들 이거 벌금형으로 안 돼 이거. 아유.
밥 먹으러 가, 빨리.
어. 야, 그래도 야 그거 안 받으면 또 안 받는다고 또 지랄 또. 아유, 문제야. 아유.
아, 왜 이래, 왜? 네가 내 전화를 씹어? 어? 내가 입 한번 열어봐, 이 새끼야!
야!
아, 왜 그래요? 아, 왜 그래요? 어, 씨발 이거 아니냐? 아니 아니 아니야.
뭐야?
잘못 본 거야? 우리 동료야. 형사야? 예, 형사.
아, 씨.
아, 아 미안해. 아, 나 내 돈 갖고 튄 놈인 줄 알고. 아, 죄송합니다. 이게.
아, 반장님. 우리 저 감찰관 정보 줬던 박창민 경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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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경희.
아, 예.
반가워요. 그때 정말 고마웠어요. 우리 은인이잖아.
아, 예. 고형사 은인한테 한 방 맞았네.
어? 고건수 형사님이요?
응?
아, 진짜? 아, 이거 내가 피하신 거 아닌가 몰라. 아, 미안하게 됐습니다. 그냥 정식으로 인사합시다. 박창민입니다.
둘 진짜 인연이네. 저번엔 살려주시더니만 오늘은 잡을 뻔하셨네. 어?
인상 참 좋으시네. 응. 가만있어 봐, 내가 이거, 이걸,
아, 이걸.
미안해요. 어. 화장실 좀 갈게.
아유. 어. 갑자기 뭐야?
저 사람이 박경이야?
어. 어.
광민이는 중요한 건 반드시 몸에 지니고 다녀요. 몸에요.
별짓 다 진짜. 아유, 더러워, 씨. 아유, 씨.
호수! 가! 가만 있어. 아, 씨, 너 뭐하냐? 칼 내려.
상호야.
칼 먼저 내려.
야, 너, 야, 너.
아, 칼 내려라, 씨발!
야, 아, 알았어. 흥분하지 마. 어?
가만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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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 내가 그런 거 아니야. 어?
네가 안 죽였는데 여기 왜 있냐, 네가!
아, 그러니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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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죽인 거 아니야. 이거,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이거, 너 내 말 믿어야 돼. 이거, 이거.
이거, 읽어봐. 너 사고 났던 날, 어? 이십삼 일 그 이틀 전 사진이야, 이게. 어? 사고 났다는 날 전에 이미 네, 네 차 박살 났었어. 이게 오해냐? 이게 오해야, 새끼야!
알았으니까 총 좀 치우라고 좀. 씨. 야, 장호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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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너 뭐 하는 거야? 야, 너 지금, 야.
우리가 아무리 모범 경찰은 아니지만, 아, 씨, 이건 아니잖아, 진짜.
야, 진짜 이건 아니야, 임마, 진짜 나 미치겠네. 아유, 씨발.
야,
싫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이 새끼. 이거 봐. 이거 봐, 이 새끼가. 뭐? 야, 뭐 다른 건 없어? 어? 아, 아하, 이 새끼 봐라. 얘 잘 갖고 있네.
야, 그 총알 자국 네가 죽였냐?
그래. 그 총알 자국. 오케이, 총을 쐈어. 그 다음에 바로 차가 빡! 그럼 누가 죽인 거야? 너야? 나야? 오케이, 뭐. 그 뭐 중요한 거 아니고.
그럼 이제 끝난 거지?
뭐 확인서 써줄까?
간다.
아, 잠깐만. 마무리를 해야지. 아, 이 공포탄이잖아, 이거. 씨.
야야야야야야, 저, 제가 야! 나도 형사 짬밥이 십 년인데 내가 달라 권총 하나 들고 왔겠냐? 씨. 야! 잠깐만, 너 씨, 지금 나 죽이잖아? 야, 그러면 예약된 메일 하나가 아침에 경찰서로 날아가. 너 네가 그동안 마약 빼돌려 처먹은 거 그거, 그리고 유흥업소 불법 운영한 거, 그 이광민이 살인한 거, 최형사 살인 교사한 것까지 다 적혀있어. 씨. 뭐 네가 잘못한 것 중에 극히 일부겠지만 최소한 무기징역 나온다에 내가 십팔만 원 건데 씨, 새끼야.
뭐 좀 더, 더, 더 있지 않나?
너 쏴봐. 씨. 쏠 거야? 쏴봐. 같이 죽든가. 어? 쏘지 않을 거면 이 총 치워라. 씨. 시간 가니까.
오케이. 야, 야, 너를 왜 죽여?
쓸만한 친구를 만났는데.
넌 내가 그랬어. <laughs> 어, 봐봐, 우리 어차피 이게 한 배 탔잖아. 어? 이제 나랑 일하자. 이제 애들 그 삥 같은 거 그만 뜯고 돈 많이 벌어야지. 어? 열심히 살아야지. 니라도 이쁘게 크고. 와, 와, 그거 아 죽였어. 어, 어, 어. 늦겠다. 가봐.
아, 저 소리 죽어 씨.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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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 오지 마. 야, 야, 씨. 고형사. 그 여기 조금만 가면은 어, 맛집 해장국집인데 이게 내가 아무도 모르는 데야. 내가 특별히 너만 딱 데려갈 테니까 어? 거기 선지가.
안 먹어!
알았다.
집에 있었구나. 고맙다. 놀랬구나. 나도 놀랐다. 들어와. 들어와.